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각종티비의 각종아재입니다. 충성. 오늘 처음으로 지금 제가 브이로그 비슷한 걸 한번 찍고 있는데요. 뭐 어떤 거냐면은 컨텐츠 다른 거 없어요. 요번 달에 지금 구월달, 시월달에 게임들이 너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게임이 지금 나온 것도 놀 데가 없어가지고 어우, 너무 막 좀 정리를 해야겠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생각이 났죠. 제가 원래 스포츠 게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스포츠 게임 이렇게 여럿이서 하는 게임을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게임을 그냥 좀 하늘에 팔고 또 오늘 나올 게임 있거든요. 그것도 구매하는 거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또 신도림 한우리 단골 아닙니까? 주관적인 이야기지만 그 저같이 그냥 미친듯이 <laughs> 그냥 사 모으는 거는 좀 뭐 아니고, 만약에 여러 가지 게임을 하고 싶다, 내가 내가 음, 그 여러 가지 아주 좋은 게임들을 내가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좋은 방법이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한 세네 개 정도 해가지고 그걸 다 플레이하시고 매각하고 또, 또 다른 거 사시고 뭐 새 걸 사시거나 아니면은 중고를 사시거나 그걸 교환해 가지고 하시면 돈이 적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최신 게임 가지고 돌리시는 분들은 그렇게 크게 금액이 많이 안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 어렸을 때 그 게임 가게 가지 않습니까? 게임 가게 가면은 뭐가 있었습니까? 그 팩 갖다 주고 팩 교환하고 삼천 원, 천 원, 이천 원 그 방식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뭐 신작 게임들 닌텐도스위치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가격 차이가 조금 좀 있지만 만 원 안팎으로 해가지고 신작으로 바꿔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원하는 걸 또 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짧게나마. 오늘 또 처음 제가 브이로그 찍느라고 막 너무너무 떨려요 지금 여러분들. 근데 지금 자 그러면은 가서 물건만 사기만 할 것이 아닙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스포츠 게임 그냥 안 하는 거 싸그리다. 근데 이 중에서 매각이 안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어떤 게 어떤 게 매각되고 가격도 이거 아주 그냥 똥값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스포츠 게임은요 여러분, 한 해가 바뀌면은 매 연도마다 연도가 붙어요. 그러면 연도가 딱 넘어가면은 그거는 완전 가격이 떨어지거든요. 얼마나 떨어졌을지 얼마나 받을런지 뭐 막 너무 떨어졌으면 그냥 집에 갖고 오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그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 스위치 거 뭐 이거 제가 이제 이 마인크래프트 아시죠? 이거 마인크래프트 그 이거 저기 뭐 리뷰라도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자, 마인크래프트 한글판이에요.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것도 가격이 얼마 가는지 한번 확인해 드릴 거고요. 이, 이거 뭐 저한테 필요 없는 게임이죠? 원투 스위치 이거 뭐 혼자서 하지 못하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팔아버리려고요. 좀 가기 전에 운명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는 겁니다. 뭐 재미도 별로 없을 것 같고 굳이 이거 가지고 있었죠. 이거 가격도 별로 안 나갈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구경하고, 마지막으로 저번에 제가 이 끝판 깼죠? 이거 뭐 한글로 하는데 별로 한글 의미 없는, 네. 여러 친구들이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 옛날 게임인데 콜렉터 뭐 이거 있나요? 이렇게 뭐 안에 이쁘게 돼 있는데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자, 이만큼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이거 얼마 줄지 모르지만 이천십육, 네, 실황 파워풀 야구 브이알만 하나 갖고 있으면 되지 뭐. 자, 안녕. 잘 가라. 위닝 이천십오. 내가 이거 왜 샀지? 자, 구경하세요. 자, 구경. 평창 동계올림픽 때 나왔던 나름 뭐 이거 얼마 줄지 모르겠어요. 가서 뭐 가격, 아, 네. 야, 피파 십팔 이것도 이제 십구 나왔죠? 팔아버려야죠. 연도 지나면 팔아줘야 돼요. 네, 피파. 농구! 이천십팔. 네, 농구, 농구. 경기비 한 판만이고 뭐 다 필요 없어요, 지금. 이천십구가 나왔기 때문에 마음이 급해요, 제가 지금. 자, 위닝 십팔. 예, 이것도 뭐 이거 나왔죠? 스포츠 게임은 사는 게 아니야, 진짜. 아, 후회한다. 야, 뭐 이런 것도 샀냐? 아유, 골프, 피지에이, 이거 왜 샀지? 그리고 잘 못 보이는 것도 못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더쇼. 이건 평 되게 좋죠. 더쇼 십팔. 요거 유명한 게임이지 않습니까? 더쇼. 오늘도 간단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자, 유에프씨 투. 이거 뭐 좀 오래된 것 같긴 한데 깔끔하게 씨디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 이건 또 왜 샀지? 하키! <laughs> 엔에이치엘. 이게 씨디는 이쁘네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아, 이거 뭐 옛날 뭐 똥게임만 뭐 스포츠 게임만 팔아가지고 재미도 없다. 아유, 너 왜 그냐? 그럴까봐 제가 또 준비했어요. 얼마 전에 샀죠? 여, 저기 방송도 했어요. 라이브 콜 오브 듀티. 아, 이거 했는데 멀티만 있어요. 싱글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랑 안 맞아요. 이것도 얼마 줄지? 이건 신작이니까 좀 주겠죠? 저번 달에 나온 거 페이탈 링크 무쌍. 자, 무쌍 오로치 쓰리. 이것도 갑니다. 얼마나 주실지 오늘 하루에 계신 분들. 제가 솔직한 얘기로 이게 게임을 파는 게 처음이에요. 자, 오늘, 자, 오늘 가가지고 그냥 가서, 자, 신도림 한우리 가서 물건 팔아볼 물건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총 열세 개입니다. 신작 타이틀, 신작 타이틀 세 개에다가, 예, 스포츠 게임, 그리고, 자, 스위치 게임 네 개. 이거 가격 도대체 얼마나 나올까요? 오늘 가가지고, 오늘 나온 거, 그, 나의 히, 저, 히어로 저스틴스인가? 그거. 그거하고, 그, 또 저기, 아, 그 뭐야, 저스트댄스 이천십구가 나왔죠? 그거 한번 구매를 해갖고 오겠습니다. 자, 일단은 너무너무 길었죠? 자, 또 이게 브이로그가 또 이렇게 길어지면 안 되는데, 네, 빨랑빨랑 하고 또 가겠습니다. 가보시죠. 뿅. 네, 신도림 테크노마트 왔고요. 이제 팔아봐야죠. 아, 진짜 맨날 오는 테크노마트입니다. 일단 가볼게요. 근데 날씨가 너무 흐린데요? 야, 이거 뭐 내가 게임 판다고 이거? 참, 그런 건가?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테크노마트 한우리 왔고요. 신도림 한우리 왔고요. 이제 올라가 봐야죠. 테크노마트 보이시죠? 아, 한우리 왔습니다. 아, 드래곤 퀘스트 있다. 이거는 뭐 키마하는 그건가 봐요. 뭐 그게 또 포스터가 있고, 옆에 아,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이쁘다. 스파이더맨 되게 멋있게 보이네요. 일단 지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일단은 빠르게 매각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우, 닌텐도스위치 광고판 이쁘네요.
예, 위닝은 다 한글이에요.
어, 비타 게임이 여기 있네.
꽂기만 해도 인식되는 거.
비타.
저게 제일 저렴한 라인이에요.
섬란카구라. 비타 게임도 많이 있네요. 포스터
천 원이세요?
중고가 이렇게 있네요.
주차 여기 한 시간 원래 무료인데 더 필요하세요?
디에스 게임 새거 있고.
네네.
여기만 중고인 거죠?
예.
아, 중고 별로 없네.
비타는 많이 빠졌어요.
지금 여기 있는 거 중에 레어가 있나요? 없죠?
레어가 없죠. 디모가 레어였는데 오늘 스위치로 나와가지고 이제 레어가 아니게 됐죠.
아, 많이 나오네. 저기로. 비타가 인기가 장난이 아니네. 지금 중고 얼마 정도 하죠?
어떤 거요?
비타 중고.
기계 중고요?
네.
기계 중고가 현금으로 십만 원.
십만 원. 새 거는요?
새거 십팔만 오천 원.
십팔만 오천 원. 근데 다 기, 색깔은 하얀색하고 검은색 그밖에 없죠.
그쵸, 그거밖에 없어요. 새거.
듀얼쇼크 쿠션 저거 얼마죠? 듀얼쇼크 쿠션, 쿠션.
사만 오천 원까지.
아, 현금 사만 오천 원이요?
조금 작아졌죠?
그죠. 옛날보다 좀 작아진 것 같은데 저거 물어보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 사만 오천 원 한울에 있습니다. 음, 뭐 필요하신 분은 사가시면 될 것 같네요.
아니, 뭐 상관없어요.
네, 메가가로 왔고요. 네, 가격 좀 봐주세요. 한 보따리죠?
뭔가 많은 여기 있는 거 다 하시는 거예요? 스포츠 게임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네, 다른 것도 있어요. 잠깐만요. 요것만 마지막에.
너무 오래된 것들은 제가 확인해야 되는.
네, 아니 뭐, 안, 뭐 가격 안 되는 거는 뭐 안 나오는 거는 그냥 가지고 있어야죠.
스위치가 이만 오천 원, 마인크래프트도 이만 오천 원, 와일드건즈가 만 원, 해피버스데이가 만 삼천 원.
네.
뭐 위닝 일레븐 십오는 너무 오래 지나서 요것만 매각이 안 되시고요.
네. 아, 이건 가지고 있을게요.
예.
네.
스티비 팔천 원, 피파가 만 원, 그리고 실황이 만 오천 원, 피지에이 골프가 만 팔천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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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많이 나오네, 가격이.
위닝 일레븐 십팔이 만 삼천 원, 그리고 엔비에이가 만 원, 그리고 엔에이치엘이 만 오천 원, 유에프씨 투도 만 오천 원, 그리고 더쇼 십팔이 이번에 가격이 인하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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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 제품이. 그래서 이만 오천 원 매입되세요.
아, 그래요? 아, 예. 네.
무쌍오로치 쓰리가 지금 사만 원, 페이트 링크가 삼만 팔천 원, 블랙옵스 포가 사만 원 이렇게 나오세요.
사만 원. 네, 그럼 총 합계가 얼마죠?
이렇게 하시면은 총 합계 하시면 딱 삼십이만 원 나오세요.
삼십이만 원이요?
예.
예, 다 매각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나온 거 좀 주실래요?
예. 예.
이, 이건 매각이 안 된다네요. <laughs>
너무 오래되셨어요.
네. 저거 조이콘 젤다 나온 거 얼마예요?
조이콘 저거요?
예.
저거 이제 옛날에 게임큐브 클래식 컨트롤러예요.
그거 스위치에 쓸 수 있어요?
스위치용으로 나온 거예요. 스위치용으로.
아, 그것도 한번 줘보실래요?
유에스비. 여기 가격은 삼만 이천 원씩이에요.
네. 네, 잠깐만요. 젤다가 이거 나왔네요. 하나당 삼만 이천 원 마리오하고 젤다. 어떤 게 나을까요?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클래식 컨트롤러 게임큐브 거네. 이거 살까요? 음, 사야겠다. 두 개 다.
오늘 신작 나온 건 요렇게요.
네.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디모요. 음악 게임이에요.
아, 이거는 그 영, 음, 저기 영문판이죠.
아니, 한글판이에요. 한글 예, 한글 지원돼요.
한글판이에요? 얘, 얘는 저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요마와리 일 편, 이 편 합본이에요.
아, 이게 원래 일, 이가 있었어요?
일 편은 비타 전용이었고 이 편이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나왔는데 그거 합본으로 나온 거죠, 스위치로.
네. 아, 이거하고 저스트댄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건 얼마죠?
저스트 댄스가 오만 구천 원이요.
저스트댄스 오만, 마이 히어로즈요?
요것도 오만 구천 원.
네. 요거 하면은, 그러니까 요거 하고 이게 얼마나?
삼만 이천 원씩이요, 각각.
아, 이게 두 개 있는 것보다 하, 어떤 게 나을까?
나가기는 마리오가 더 예뻐요. 마리오가 예뻐서 더 잘 나가는데 마리오 밑에 거는 투톤 컬러에 이제 앞에가 투명이라 가지고 마리오가 더 인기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이거는 거의 대난투 전용으로 쓰시는 거예요. 다른 게임 거의 못해요. 아날로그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대난투용으로 나온 거예요.
아, 그래요?
대난투.
아, 이거, 이거는 그때 <laughs> 생각 좀 해야겠다.
십이월 달에.
다른 게 그럼 돼.
뭐 그때 남아있으면은 좋은데.
예, 근데 저기 다른 게 못 쓰니까 일단은 이렇게 구매해야겠네요.
예.
그러면 요거하고 차이 좀.
예.
네.
자, 그러면 아까 삼십이만 원 나오셨었잖아요.
네.
요마리가 오만 사천 원, 디모가 삼만 오천 원, 저스트댄스 오만 구천 원, 히어로 아카데미 오만 구천 원 하시면은 십일만 삼천 원 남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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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만 삼천 원 남는 거죠?
예, 예, 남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제 게임 다 팔고 이제 집에 가서 또 오늘 또 방송해야죠. 또 이게 보여드리면은 아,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저는 그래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정신없이 찍어가지고 장난 아니네요. 얘는 왜 이렇게 돌아가? 얘 이제 게임 사고 집에 가서 해야죠. 아, <coughs> 진짜 게임 안 파는데 아직 제가 짐벌을 잘 못 써가지고 익숙하면 이제 좀 되겠죠? 아, 쉽지가 않네요. 하여튼 오늘 뭐 게임도 매각하고 정신없이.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게임 사가지고 싸놓는 거보다 안 하는 거는 이렇게 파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신도림 한우리 오늘 그 각종티비 각종아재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 게임 제가 가지고 있는 거 팔고 또 새로운 거 사는 거 보여드렸는데 영상이 아직 미흡한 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 벌써 저녁이 됐고 또 가서 방송해야 되니까 하여튼 뭐 다들 이따가 방송 때 뵙고요. 이게 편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정신없네요. 와, 얼굴 퀭하다. 그래도 오늘 돈 주고 게임 안 사고 오히려 벌었죠. 한 십만 원? <laughs> 엄청 많이 팔았는데, 근데 스포츠 게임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 지나면은 떨어져요. 똥값돼요. 그거 꼭 주의하시고요. 일단, 네, 일단은 바이.